안녕하세요, 김부장입니다. 오늘은 인천 당하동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일단 독정역과 완정역 더블 역세권을 이용하실 수 있는 현장이고요. 대형 병원 그리고 이마트, 학군 전부 다 도보권으로 이용이 가능하시고 생활 인프라는 전부 다 갖춰져 있는 현장입니다. 자, 여기 같은 경우는 총 4개 동으로 해서 전체가 다 숲뷰 쪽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누구 하나 우리 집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사람은 전혀 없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 한 세대 남아있는 세대인데 테라스가 무려 60평 가까이 나오는 그런 테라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, 이번에 마지막 한 세대 남아있어갖고 금액도 추가적으로 인하를 했습니다. 전 입구부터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실 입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닥은 전체적으로 다 폴리싱 타일, 벽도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 처리가 잘 되어 있고, 좌측편으로 일괄 소등 스위치 터치식으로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우측편에 양쪽으로 키 큰 장이 두 칸에 허리라인 선반 기준으로 위에 세 칸, 아래 세 칸, 그리고 바로 옆으로는 전신 거울이 하나 나와 있기 때문에 나가시기 전에 용무 한번 보실 수 있고, 앉아서 신발 신을 수 있는 벤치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중문 같은 경우는 스윙도어로 해갖고 열어도 되고 당겨도 되는 양쪽 다 개폐가 가능하기 때문에 큰 짐 들이실 때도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안으로 들어와서 먼저 거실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닥과 벽은 전체적으로 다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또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고, 곳곳에 사이드 부분이나 아래 부분은 전부 다 골드로 마감 처리를 잘 해놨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창호 같은 경우도 큼지막하게 끝에서 끝에 그리고 위에서 아래까지 큼지막하게 잘 놔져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. 시스템 에어컨은 주방이랑 거실 쪽 요 중간에 나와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좀 LED 매립 조명 등으로 들어가고, 거실 폭은 4300 정도 나오기 때문에 대가족, 그리고 소파도 대형, TV도 대형 TV도 다 설치가 가능합니다. 거실 앞쪽으로도 이렇게 테라스 공간이 하나가 있지만 바깥쪽에 약 한 50평대 가까운 테라스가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바로 뒤쪽으로는 대면형 주방 나와 있고요. 주방은 11자형 주방에 아일랜드 식탁은 무릎 나이 legroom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진짜 최대 10인까지도 식사가 가능합니다. 그리고 안쪽으로는 상부장이 없는 대신에 하부장이 잘 되어 있거든요. 식기세척기, 그 다음에 하이라이트 인덕션 3구, 그리고 싱크볼도 사각 싱크볼이 대형 사이즈 하나, 소형 사이즈 하나 이렇게 두 개 놔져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주방 환기창도 정말 큼지막하게 놔져 있고 하부장 수납은 정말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, 우측편으로 냉장고, 냉동고, 김치냉장고는 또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가전제품은 풀옵션으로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보일러실 설치가 되어 있고 좌측편 세탁기랑 건조기 이것도 기본 옵션입니다. 그리고 앞쪽도 또 막힘 없고 동과 동 사이에 정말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막힐 일도 전혀 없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세탁 관련된 물품들도 충분히 보관 가능하시고 하단 부위도 전부 다 수납 공간으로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 다용도실 쪽 수납도 넉넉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. TV 아트월 바로 뒤쪽에 있는 첫 번째 안방부터 볼 건데요. 이 안방 같은 경우는 이게 끝이 아니라 이 안쪽까지 공간이 남아 있기 때문에 안쪽 벽 쪽으로까지 해서 붙박이장 설치하시고 파우더룸 만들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침대 하나 놓고 깔끔하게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안방 쪽에서도 이렇게 테라스를 나갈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지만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각 방 보일러 온도 조절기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부부 욕실 같은 경우도 안쪽에 환기창 그리고 파티션, 해바라기 수전도 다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는 수전이 벽 매립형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별도 이제 호수라든지 봉이라든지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상당히 좀 메리트가 좀 깔끔하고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벽은 폴리싱 타일에 바닥 같은 경우는 미끄럽기 때문에 포세린 타일로 줄눈 시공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. 단차 시공도 다 되어 있고 호텔식 세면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안방 맞은편에 있는 두 번째 방 볼 건데요. 이 두 번째 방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. 8자 반 정도 나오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자녀분 방으로도 손색 없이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넘어가서 소파 아트월 바로 뒤쪽에 있는 메인 욕실 먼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인 줄 알았는데 여기는 메인 욕실입니다. 자, 부부 욕실이랑 구조는 동일합니다. 동일한데 더 길어지고 폭도 더 넓어졌기 때문에 이동식 욕조를 희망하신다고 하면은 파티션 있는 부분으로 저 안쪽에 해바라기 수전 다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동식 욕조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합니다. 입구 쪽에도 건식 세면대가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고 양변기 바로 옆으로 해서 단차 시공 다 되어 있습니다. 여기도 줄눈 시공 다 되어 있습니다. 그 맞은편에는 마지막 세 번째 방인데요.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은 사이즈가 거의 비슷합니다. 가구 3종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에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요. 뒤쪽도 마찬가지로 우리 집 들어오는 입구 쪽이기 때문에 막힐 일은 전혀 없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제 테라스를 좀 볼 건데요.
먼저 거실 창문을 이렇게 열자마자 폴딩 도어로 설치된 저 입구 바로 전까지 또 하나의 테라스 공간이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수전 나와 있고 콘센트 같은 경우도 양쪽으로 이렇게 하나씩 놔져 있기 때문에 전기 쓸 일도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실 것 같아요. 근데 이 공간만 해도 사실상 정말 넓게 잘 나와 있거든요. 근데 만약에 이 집을 분양을 받으신다고 하면은 뭐 여기까지 거실을 트셔도 상관은 없으세요. 아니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차 한 잔 먹을 수 있는 티테이블 같은 거 놓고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되고, 만약에 어린 아기가 있다 그러면은 겨울에도 여기서 물놀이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합니다. 여기 나와 있는 이 폴딩 도어 같은 경우는 전체가 다 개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히 좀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. 여름, 봄, 가을까지는 다 개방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 자, 이제 테라스를 좀 볼 건데, 이 테라스 같은 경우도 대리석으로 정말 큼지막하게 잘 놔져 있죠. 마지막 한 세대 딱 남아 있는 거고, 그리고 바로 옆집과의 이 벽 쪽도 일반 데크로 마감한 게 아니라 벽돌로 이렇게 마감 처리를 다 해놨기 때문에 상당히 좀 메리트가 있는 것 같고, 테라스가 일단 어마어마하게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바로 앞쪽으로는 바로 숲세권이기 때문에 누구 하나 우리 집을 들여다볼 수 있는 사람은 아예 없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화분 키우시는 분들 뭐 이런 분들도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실 것 같고, 우리 캠핑 좋아하시는 캠핑족 분들도 전혀 걱정하지 않고 테라스를 내 마음껏 눕고 싶은 물건들도 다 놓을 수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이쪽이 이제 안방 쪽으로 나오는 공간이고, 이 뒤쪽까지도 공간이 별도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이쪽에도 별도의 짐 같은 것도 추가적으로 이동식 창고 같은 거 여기다 하나 놓고 활용하시기에도 딱 좋다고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제가 보여드린 게 방 3개 그리고 화장실 2개의 넓은 거실과 주방, 가전제품은 또 풀옵션에 대형 대리석 테라스와 그리고 거실 쪽 테라스 2개를 보유하고 있는 마지막 한 세대 남은 현장입니다. 밑에는 주차장이기 때문에 어린 아기가 있다 하더라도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그런 구조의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, 이 테라스 짐 정말 많으신 분들, 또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딱 안성맞춤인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. 금액도 인하를 했기 때문에 꼭 한번 나오셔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궁금하신 거는 우측 상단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